사주팔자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쉐마노트입니다. 한 청년이 사주팔자를 보았는데 올해는 물을 조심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. 인류회사의 사원이었던 이 청년은 해외 출장을 지시받았지만 바다를 건너가야 하기 때문에 그는 물을 조심하라는 사주가 생각나서 거부해버렸습니다. 그로 인해 회사에 잘못 보여 승진을 못하게 됐습니다. 또 자기 애인이 여름휴가 때 수영을 가자고 했는데 물을 조심하라는 사주가 생각나서 수영을 가지 않고 거부했다가 애인에게 버림을 당하고 장가도 못 가게 되었습니다. 이런 일들이 반복되자 그 청년은 너무 마음이 답답하고 우울하고 공포증이 생겨서 죽어버리겠다고 물속에 뛰어들어갔다가 구사일생으로 살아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청년의 어머니가 와서 하는 말이, 야 이놈아, 올해는 물을 조심하라고 했는데 왜 물에 뛰어들어갔느냐? 라고 했습니다. 그 청년은 사주팔자만 안 봤으면 잘 지냈을 텐데 그놈의 사주 때문에 신세를 망쳐버렸다고 후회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청년의 이야기는 우리 사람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혹시 세상의 미신이나 사주 등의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까? 그런 것은 결코 믿을 것이 못 됩니다. 사람의 약한 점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미혹에 불과한 것들입니다. 우리가 온전히 의지해야 할 유일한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.
자신의 독생자 아들마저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이신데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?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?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어느 것도 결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. 아멘.